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아무리 무거운 죄인이라도 거짓신인 축복받으면 의인이 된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집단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어떤 범죄를 막 저질러도 이 거짓 신인이 한마디 축복만 딱 주면은 의인이 된다? 그래가지고 돈만 내면 구원을 받는다? 이 얼마나 무서운 교리입니까? 이거는 굉장히 많은 범죄자들이 양산될 수 있는 교리인 것입니다. 무서운 얘기죠. 세상은 인과응보입니다. 인과의 법칙이에요. 본인, 본인이 죄를 지면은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되는 것이, 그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우주의 법칙은 인과의 법칙이에요. 인간들이 자연을 훼손하고 자연의 감사함을 모르고 자연의 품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고 자연을 파괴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대가로 각종 기후 변화와 각종 환경 변화 속에서 많은 인류에게 어려움이 닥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주의 법칙은 인과의 법칙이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선함을 행하게 되면은 나에게 감사함이 다가오게 되는 것이고, 악함을 행하게 되면은 반드시 그 부분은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것이 현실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 스스로도 거짓말하다가 감옥살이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자도 스스로 그냥 셀프 축복을 주면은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건 겁니까? 그리고 지금도 일 심, 이 심에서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받고 대법원 상고는 기각이 됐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셀프 축복을 주고 본인이 의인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까? 이런 거짓말쟁이, 그리고 범죄자가, 이 범죄 경력자잖아요. 이 범죄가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자가 축복을 주면 사람들을 의인으로 만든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자는 빨리 구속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자 그 영상 보세요. 그 사람들 막 구십 도로 인사하고 이런 거 보면은 저게 저 문화가 저게 저게 재림예수 문화인가, 저게 무슨 문화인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그동안의 전과 기록, 그리고 각종 언론방송에 보도된 내용들을 보면은 반사회적인 인간임을 우리가 금방 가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자는 사회적으로 격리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이게 과거에 옴진리교가 신앙의 영성 수준이, 영적인 수준이 높은 자들은 영적인 수준이 낮은 사람을 마구 이렇게 대해도 된다라는 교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각종 범죄에 악용이 되는데요. 아무리 무거운 죄인이라도 이 거짓말쟁이에게 축복을 받으면 의인이 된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뭐 저한테 이 거짓 신인에 대한 비판을 멈춰라 그러는데, 거짓 신인 스스로 재림 예수를 멈추지 않고, 그리고 그 집단이 계속해서 거짓과 악행을 멈추지 않는 한 이 비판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계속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유튜버들이 이 거짓 신인 비판하다가 채널 폭파되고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안 합니다. 요즘에 전혀 안 해요. 그러면서 저한테는 에, 이 교수님은 끝까지 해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네, 그런데 뭐 저도 제가 진 십자가라고 생각을 하고 묵묵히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이, 이 교리라면은 굉장히 위험한 교리다. 그리고 돈만 주면 대천사를 받고, 돈만 주면 천국에 가고, 돈만 주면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과거에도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대통령 대리를 얘기하면서 검찰, 검찰의 수사를 피할 수 있고 이런 얘기를 해줬죠. 이자가 완전히 이 축복이라는 걸 가지고 이 죄를 감추려고 하는, 그리고 대통령 대리라는 것을 가지고 검찰, 경찰의 수사를 피할 수 있는, 세상을 완전 타락시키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가뜩이나 이 나라가 황금 만능주의, 학벌주의, 외모지상주의, 그리고 출세제일주의로 병들어가고 쾌락주의로 병들어가고 있는데 이자가 이것을 부추기고 있는 자가 아니냐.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